안녕하세요, 희랑별 여러분. <clears throat> 유월 김희재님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이죠. 유월 삼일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네, 울산 문수호반 광장에서 울산공업축제와 함께하는 울산 가족사랑 콘서트의 행사에 나가시고요. 네, 유월 팔일입니다. 엠지 희망나눔 경남음악회 오후 여섯 시에 네, 창원 스포츠파크 주 경기장에서 행사 있으시고, 유월 십일 날 어, 제삼 회 천촌만락 통통 삼성현문화축제에 오후 일곱 시에 영남대학교 천마아트센터 그랜드홀에서 행사 있으시고요. 유월 십일일입니다. 시민화합대축전 헬로 콘서트 좋은 날에 오후 일곱 시 반에 유월 십일일 날 안동 문화예술의 전당 맞은편 감, 강변 둔치에서 행사 있으시고요. 네, 유월 십칠일입니다. 뮤지컬 모차르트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공연 있으시고요. 똑같이 뮤지컬 모차르트 유월 이십삼일 날 네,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세종문화회관 대극장, 유월 이십오일 날도 뮤지컬 모차르트 오후 세 시에 세종문화회관 대극장, 네, 유월 이십팔일 날 뮤지컬 모차르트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세종문화회관 대극장, 유월 삼십일도 뮤지컬 모차르트 오후 일곱 시 반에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한다고 하니깐요. 네, 꼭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